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케인즈학파라는 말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예전에 제 주식 영상을 들으셨던 분들께서 주식 시황을 좀 올려달라고 하셔서 오늘은 주식하고 부동산하고 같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올해 일월 달쯤에 오프라인 강의할 때 제가 이야기 드렸던 내용인데, 코로나 때 좀 어려워서 재난지원금이나 대출 받으신 분들, 실제 운영도 어려웠기 때문에 대출을 갚을 능력이 상당히 낮다. 그래서 못 갚을 거다. 그러면 추후에 정부에서 부채 탕감이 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고, 제가 그렇다고 빚을 뭐 갚지 마라 그런 뜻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선거를 앞두고 나서 서서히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냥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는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십일월 사일 때도 대구 부동산 시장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카페에 가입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요, 사 점 구 퍼센트가 나오면서 예상치를 뛰어넘었죠. 미국의 경제는 여전히 호황이다 보니까 어, 시장에서는 또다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 우선 미국의 경제가 왜 이렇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저는 작년부터 계속 미국 경제 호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앞으로도 미국 경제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를 잠깐 설명드리자면요. 미국은 이천십팔 년도에 트럼프 정부였죠. 중국한테 무역 전쟁을 일으켰었죠. 그래서 중국에 있는 기업들이 미국으로 옮기게 되면은 지원금이라든지 세금 혜택 등을 주면서 옮겨라 옮겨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과거에는 중국의 저렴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수입을 해오는 게 미국의 높은 인건비 또는 물류 운반비 등을 고려했을 때 중국에서 수입해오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트럼프 그리고 바이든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에서 직접 공장을 짓고 미국인들을 고용하고 어, 그렇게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러다 보니까 제품 가격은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연준에서는 금리를 인상하는 그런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단 말이에요. 어, 다시 정리를 좀 하자면요. 미국의 고용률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경제는 좋아지고 수입도 증가가 되고, 그래서 제품은 또 잘 팔리게 되고 물가는 상승하게 되고, 미국은 고금리를 장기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제 상황이 되는 겁니다. 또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인데, 서유럽은 원래 러시아산 가스를 썼었죠. 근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서유럽이 미국산을 수입하게 되는 겁니다.
자, 미국은요, 새로운 가스 시장을 얻게 되었는 거죠. 판매를 할 수 있는. 이를 다르게 이야기하면요, 천연가스 식민지를 러시아로부터 미국이 뺏어온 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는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시장이 하나 새로 만들어졌는 거니까. 자, 이거는 경제지표에서도 잘 나타나는데, 어, 미국의 실업률은요, 최근 삼 점 팔 퍼센트로 거의 완전 고용에 가까운 시장을 보여줍니다. 신규 실업수당 건수도 여전히 낮은 수치를 기록할 정도로 고용이 잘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물가가 급등했었고 연준은 금리 인상으로 이를 막아내었어요. 근데 최근에 미국의 경제가 좋아지면서 물가가 또다시 상승을 하죠. 중앙은행에서 하는 일은 고용과 물가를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파월 의장은 현재 미국의 인플레가 너무 높아서 성장 둔화가 필요하다고 말을 했죠. 이 말은 시장에서 연준이 또다시 금리 인상을 할 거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월가의 황제 제이피모건 회장인 다이먼은요, 연준의 전망은 틀렸어. 금리 칠 퍼센트 시대를 대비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 그만큼 경제가 좀 불확실하다는 이야기고요. 어, 현재 영 점, 현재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 인상은 지금 시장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는 거는 상당히 크게 움직일 건데, 현재 기준금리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 퍼센트대 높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말 이러면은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 죽어 나갈 거예요. 실제 영끌족들, 신용대출 많이 일으키신 분들, 이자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기업들은 정말 파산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리틀 버핏이라고 불리는 에크먼은요, 미국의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경제 침체를 예상하면서 금리 인상을 멈출 것이라고 채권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했죠. 이번 채권 공매도로 이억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laughs> 네. 어, 다만 다이먼과 에크먼의 공통점은요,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이죠. 다시 이야기하면은 그만큼 현재의 경제 상황을 예측하기가 어렵고 이를 바탕으로 금리를 인상한다, 인하한다 예측은 더욱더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작년에 미국의 금리 인하를 예상했던 은행들이 미국 채권에 투자를 했다가 올 초에 파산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선생님들께 좀 이야기를 드린다면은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지금 투자를 하고 있으시다면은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보험 같은 헤지, 리스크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헤지를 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이고요. 제가 이 헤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대구 부동산요, 저는 현재 이 단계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undershooting이 일어난 부분에서 매수를 이야기했는 거고, 지금은 좀 관망세요.
어, 그리고 부동산이 오른다고 뭐 예전처럼 막 급등하는 그런 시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금리 시대에 잘못하면요, 이자 비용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영끌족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영끌을 하지 않는 게 전 좋다고 보고요. 그러면 이제 주식 다시 설명드릴게요. 시월달 외국인 옵션 포지션인데 주가가 하락하면은 수익이 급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거는 시월 외국인 선물 옵션 합성 포지션으로요. 앞에 옵션 포지션보다 주가가 하락하면은 더 많은 수익을 얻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옵션은 한 달이 만기지만요, 선물은 삼 개월 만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어, 올 연말까지 외국인들은 코스피 시장이 안 좋다라고 예상을 하고 선물을 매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팔월부터 지금까지의 매매 동향을 보면요, 외국인들은 사조 오천억 원을 매도했고 개인들은 오조 구천억 원을 매수했죠. 자, 주가가 하락한 시점에서 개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손실을 키웠다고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또 신용 반대 매매가 문제가 되고 있죠. 이번에 기술적 분석을 볼 건데 코스피 월봉은 엠에이씨디 데드 크로스를 보이고 있죠. 앞으로 하락 가능성이 더 큽니다. 코스닥 월봉은 parabolic 매도 신호가 나왔고요. 또 이것도 하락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저는 국내 주식을 매수하지는 않을 겁니다. 또 현재 만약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요, 어, 손실을 방어하기 위해서 전체 금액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인버스를 좀 매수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실제 저는 올해 구월 달에요, 나스닥 인버스 세 배짜리 에스큐큐큐 예, 일정 부분 투자를 했고요. 이는 제가 오프라인 수업반에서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헤지를 좀 해놨는 부분이 있고요. 제가 나스닥 인버스를 매수했는 이유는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난 이십 년간 주가가 꾸준히 그리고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가 최근에 이중 천정형을 보이고 있죠. 이를 버블 붕괴 차트를 볼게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저는 나스닥 인버스를 매수했는 겁니다. 고금리가 계속되고요. 내년 하반기에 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전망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여전히 미국의 경제는 좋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는 꼭 헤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주식이 되었던 부동산이 되었던 하락할 것에 대해서 또는 내 자산들이 손실을 볼 것에 대해서 걱정이 되신다면은 간단하게 좀 인버스를 매수하셔가지고 그 손실폭을 좀 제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